아, 차가워!
거참, 빠질 거요 말 거요.
못해, 못해!
당신은 바닷물이 너무 차가운 나머지 공양미 삼백 석을 획득하지 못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사방에 널려있는 아이템으로 보석을 획득하세요. 아버지의 운명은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laughs> 이 힌트를 기억하면 보석을 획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저 위에 보석이 있다! 질량 아이템과 속력 아이템을 이용해서 저 보석을 획득해야 하는데. 먼저 사 킬로그램과 칠 미터 퍼 세크의 아이템으로 해볼까? 바닥에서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력의 제곱이니까 구십팔 줄. 이때 위치 에너지는 영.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둘을 합한 구십팔 줄. 그럼 던져볼까? 자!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된다고 했으니까 최고점에서 운동 에너지가 영이 되면 위치 에너지가 구십팔 줄이 되고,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니까 이때 높이는 이 점 오 미터. 아, 너무 낮잖아. 아, 일 킬로그램과 이십팔 미터 퍼 세크의 아이템으로 해보자. 바닥에서 운동 에너지는 삼백구십이 줄. 역시 이때 위치 에너지는 영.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삼백구십이 줄. 야! 최고점에서 운동 에너지가 영이 되면 위치 에너지가 삼백구십이 줄이 되고 이때 높이는 사십 미터. 와, <laughs> 성공이다! 조금만 더 모으면 공양미 삼백 석을 살 수 있겠어! <laughs>
이십팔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아이템을 떨어뜨려야 상자를 깨고 보석을 획득할 수 있어요.
이십팔 미터 per sec의 속력이란 말이지. 내가 가진 질량 아이템은 이 킬로그램이고. 그럼 높이를 이 점 오 미터로 해서 아이템을 떨어뜨려 볼까? 여기 최고점에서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점 오니까 사십구 줄. 떨어뜨리기 전이니까 운동 에너지는 영, 역학적 에너지는 사십구 줄. 그럼 이제 떨어뜨리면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되니까 바닥에 닿으면 위치 에너지가 영이 되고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속력의 제곱이니까 이때 속력은 칠 미터 per sec. 하, 아직 어림도 없네. 이걸 내려서 높이를 조절해볼까? 자, 이번에는 사십 미터에서 떨어뜨려보자. 여기 최고점에서 위치 에너지는 칠백팔십사 줄. 이때 운동 에너지는 영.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칠백팔십사 줄. 이제 떨어뜨리면 바닥에서 위치 에너지가 영이 되고 운동 에너지는 칠백팔십사 줄이니까 이때 속력은 이십팔 미터 per sec. 와, 성공이다! 조금만 더 모으면 공양미 삼백 석 문제 없겠는데? 자, 공양미 삼백 석을 몽은사로 전송! 아빠!
에? 청아!
아빠, 나왔어!
보인다! 보여!
<laughs> 야호!